안녕하세요. 네, 유튜브 세계에 첫 발을 들이게 된 닥터 콩깍지 조재호 원장이라고 합니다. 닥터 콩깍지 하면 좀 이상하죠? 왜 콩깍지인지 여러분들에게 한번 설명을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첫째 아이의 태명이 콩이에요. 음, 둘째 아이는 깍지입니다. 그래서 합쳐서 콩깍지, 그렇게 주변 사람들이 그래서 콩깍지 아빠라고도 불렀고요. 줄여서 깍지 아빠라고도 불렀습니다. 거기까지는 좋았는데 셋째가 생겼어요. 네, 그래서 셋째는 나물이라고 하죠. 콩나물. 이것도 웃긴데 마지막인 줄 알았어요. 근데 넷째가 또 선물로 또 생겼습니다. 그래서 넷째는 제가 개원할 때 어, 그때 생겼기 때문에 대박이, 예, 그렇게 태명을 좀 짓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콩깍지 아빠라고 했고, 어, 그래서 유튜브에서는 앞으로 닥터 콩깍지로 활약을 좀 하려고 해봅니다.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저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했고요. 서울대병원에서 인턴과 정형외과 레지던트를 마쳤습니다. 이후에 해군 군의관으로 근무를 했었고, 정형외과 전문병원에서 열심히 진료와 수술을 좀 했습니다. 그러다가 이천십육 년도에 이곳 그 서울 강동구의 천호동의 올바른 서울병원을 개원해서 현재 원장으로 근무하고 있습니다. 우리 올바른 서울병원은 어, 정형외과, 내과 특화 병원으로 어, 최신 검사 기계들과 수술 시설을 갖추고 있는 구십 병상의 병원입니다. 어, 저와 같이 근무하고 있는 내과 후배들은 제 서울대학교 후배들로 구성되어 있고, 어, 오대암 검진, 위대장 내시경, 어, 유방 및 갑상선 세침 검사 등 어, 내과적인 검사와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정형외과에서는 척추 내시경, 골절, 어, 관절경 수술, 소아정형외과, 인공관절 등의 그런 정형외과적인 어, 질환들에 대한 어, 진단과 치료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특히 재수술이나 고난이도 수술에 대한 경험이 좀 어, 있는 편이라서 지방에서 환자분들이 좀 많이 찾아오고 계시죠. 사 년 전에 그 저희 병원 운동센터를 개설을 하면서 운동선수 진료들도 뭐 많이 했습니다. 처음에는 중고등학교, 대학교 선수들이 좀 많이 찾아왔었고요. 그래서 선수들에 대한 수술과 재활을 좀 많이 진행했고, 현재는 프로농구 엘지 세이커스의 팀닥터로 근무하고 있으면서 요새는 프로 선수들도 많이 찾아와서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하게 된 계기가 있어요. 사실 저는 십 년 전부터 네이버 블로그에 어, 우리 몸의 관절 이야기 by 닥터 조재호 라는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나름 한 팔백 개 정도의 전문적인 글을 올렸고, 어, 그래서 환자분들하고, 어, 나름, 어, 소통을 좀 많이 했다고 좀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아무래도 글과 사진만으로는 전달할 수 있는 그런 정보들의 한계가 있고, 환자분들하고 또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데 좀 한계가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한번 더, 어, 전문적으로 내지는 또 재미있게, 어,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고 싶어서, 어, 유튜브를, 어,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사실 보는 사람 입장에서는 뭐 딱딱한 글과 사진보다는 뭐 잘 좀 이렇게 친근한 영상이 더 좀 와닿을 수 있는 부분도 분명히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 저는 뭐 물론 너무 전문적인 내용으로만 진행하게 되면 지루하잖아요. 지루한 거 좋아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 저도 지루한 건 싫어합니다. 그래서 어, 물론 신변 잡기적인 그런 내용도 좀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제 친구들 중에 다른 뭐 과목을 전문으로 하는 그런 전문의들 중에 어, 유튜브를 하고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예, 그래서 그 친구들하고 같이 콜라보해서 좀 재미있게 찍을 수 있는 그런 컨텐츠들이 있으면 또 여러분들에게도 도움이 좀 될 수 있는 것들이 있으니까 어, 그런 방향으로 이 유튜브를 진행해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진료실에 들어오면 딱딱하잖아요. 예. 의사들에게 제대로 좀 물어보기 어려운 것들이 분명히 있으셨을 거거든요. 뭐 어렵기도 하고 또 이렇게 빨리빨리 진료 보느라 쫓겨서 특히나 뭐 대학병원에서 좀 더 많이 겪으셨을 텐데, 어, 정형외과 질환 중, 예, 이렇게 뭐 꼭 정형외과 질환이 아니더라도 평소에 궁금하셨거나 내 몸의 상태에 대해서 좀 꼭 알고 싶었거나 그런데 물어보지 못했던 것, 어, 그런 것도, 어, 최대한 저희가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좀 해결할 수 있도록 최대한 쉽게 쉽게 풀어서 컨텐츠로 한번 좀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이제 시작하게 된 유튜브 초보지만 앞으로 열심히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어, 한번 응원해 주십시오. 닥터 콩깍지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지금까지 재미있게 보셨다면 저희 올바른TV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콩빠? 네. <laughs> 아유, 재밌네. 네.